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배운 부분들과 함께 필수 표현들 그리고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표현들이에요. 무엇 무엇 하는 것을 좋아하다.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표현이라 그대로 외워주시면 많이 활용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취미와 관련된 주제로 준비해봤습니다. Futbol oynamayı seviyorum. 모두 다 seviyorum이라고 준비를 했는데요. Seviyorum, 내가 좋아한다는 뜻이겠죠? 이 동작의 주체는 접니다. 나는 좋아해요. Futbol oynamayı. 축구하는 것을 한국어로 직역해 본다면 futbol oynama 이 부분은 축구하는 것이라고 명사화시켜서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Futbol oynamayı seviyorum. 앞서 배웠죠? 목적격 조사예요. 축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Piyano çalmayı seviyorum. 같은 형식이에요. 같은 패턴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Piyano çalmak, keman çalmak, piyano çalmak. 악기를 치는 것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피아노 역시 치는 행위죠. 그렇기 때문에 piyano çalmayı, 여기서도 çalma, piyano çalma, 피아노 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는데요. 모음으로 끝났죠? 반모음 예가 왔어요. 목적격 조사가 수반되어서 피아노 치는 것을 좋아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거예요. Piyano çalmayı seviyorum. Şarkı söylemeyi seviyorum. Şarkı söyleme, 노래 부르는 것입니다. Şarkı söylemeyi seviyorum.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합니다. Pasta yeme, 파, 케이크를 먹는 것, 먹는 행위를 말해요. Pasta yemeyi seviyorum. 케이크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Yüzmeyi seviyorum. Yüzme, yüzme는 수영하는 것입니다. 수영한다 라는 뜻인데요. 수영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Yüzmeyi seviyorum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생각하셔서 동사의 어간 뒤에 mayı, meyi를 넣어주셔서 mayı seviyorum, meyi seviyorum 이라고 패턴 형식으로 많은 동사들을 접목시켜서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무엇 무엇 하는 것을 원하다 역시 많이 사용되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Portakal suyu içmeyi, içmek istiyorum 이라고 합니다. 동사 원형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무엇 무엇 하는 것을 좋아한다. istiyorum은 무엇 무엇을 원한다, 조, 무엇 원한다라는 뜻인데요. Is, istiyorum, istemek.
Mek 동사는 동사 원형 그대로를 가지고 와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렌지 주스 마시는 것을 원합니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Türkçe öğrenmek istiyorum 이라고 했어요. 동사 원형 그대로 가지고 와서 istiyorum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터키어 배우는 것을 원합니다 라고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Yaz tatilinde 앞서 배웠죠? 여름 휴가 혹은 여름 방학이라는 뜻이었어요. 여름 방학에 Türkiye'yi, 터키를 gezmek, gezmek은 여행하다, 구경하다 라는 뜻입니다. Gezmek istiyorum 이라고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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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줬습니다. 그렇게 되는 경우 여름 휴가에 터키를 여행하고 싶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여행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해석이 가능하겠죠.